안녕하세요, 4K입니다. 야, 요즘 날씨가 덥죠? 그래가지고 요즘에 에어컨을 좀 더 시원하게 써보기 위해서 제가 이게 슈퍼쿨이라는 제품을 좀 구매했습니다. 에어컨 첨가제라고 해가지고 에어컨을 좀 더 시원하게 해준다고 해요. 근데 아직까지는 뭐 후기를 봤을 때는 뭐 온도가 뭐 3에서 5도까지 이렇게 막 내려간다는 얘기가 있던데, 과연 진짜인지 한번 제가 테스트하다 한번 해볼 겸 저도 좀 시원하게 좀 여름을 나보기 위해서 이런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인터넷에서 한 15,000원 정도에 팔더라고요, 최저가로. 근데 요거를 주입하기 위해서는 이런 게 필요해요. 요거 알리에서 한 10,000원 좀 안되게 구매한 것 같아요. 이런 거 있어서 저압 라인에 연결해 가지고 주입하면 된다고 합니다. 네, 아무튼 그렇고요. 그래서 일단 지금 뭐 준비를 해봤는데, 지금 최저로 17도인 최저로 해놓고, 온도계 보니까 8도로 나오네요. 8도. 주행할 때 봤을 때는 한 6도까지 떨어지는데, 일단은 서 있는 관계로 아마 이제 냉각이 좀 더 달리는 주행풍보다 좀 덜 냉각이 되기 때문에 8도까지 밖에 안 떨어지네요. 네, 보이시죠? 네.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주입하는 영상이랑 얼마큼 온도가 떨어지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고 또 이어서 할게요. 네, 제 차는 DPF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런 주렁주렁 선들이 추가적으로 달려서 저압라인이 가려 있어 가지고 찾는데 좀 시간이 걸렸네요. 저도 이 냉매를 뭐 잘 안 넣다 보니까는 보통 정비업체에서 다 넣어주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위치를 찾는데 좀 시간이 걸렸는데요. 자, 어쨌든 연결을 이렇게 다 했고요. 네, 연결을 다 했고요. 이제 시동을 걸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뭐 주입을 해볼게요. 네, 캔이 차가워지고 있어요. 들어가고 있다는 증거겠죠?
네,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이제 시동 끄고 한번 좀 연결을 해제해 볼게요. 네, 작업을 다 끝내고 지금 차에 들어와서 이제 에어컨을 켰는데요. 아, 밖에 엄청 덥네요. 갑자기 햇빛이 비치니까는 더 더워요. 지금 아까 15도부터 쭉쭉쭉 내려가겠습니다. 얼마큼 더 내려갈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풍량은 아까와 동일하고요. 네, 외기 모드를 해놓고 지금 에어컨은 최저 17도로 맞춰놓은 상태고요. 계속 돌려볼게요. 몇 도까지 떨어지나 보겠습니다. 첨가제를 넣기 전에는 8도에서 유지가 됐었어요. 네, 10도에서 이제 9도까지 내려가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리네요. 네, 9도. 1도만 더 내려가면은 넣기 전과 동일한 온도에 도달하고요. 아, 드디어 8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근데 이게 내려가는 속도가 더딘 거 봐서는 더 이상 뭐 내려가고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요. 네, 이제 8도에서 유지가 되고 있어요. 좀 더 볼게요.
제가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후기들이 그래도 나쁘지 않았는데, 뭐 어떤 사람들은 뭐 풍량을 4단으로 틀던 걸 1단만 틀어도 시원하다고 얘기했는데, 뭐 제 차량은 뭐 이상이 없어서 그런지 지금 뭐 큰 변화는 없어요. 참고로 제 차는 2년 전에 에어컨 플러싱을 한번 했어요. 그래서 이제 2년이 경과했으니까 한번 뭐 이런 제품이 있어서 테스트도 해볼 겸 해서 하나 사봤는데, 그냥 플러싱만 잘해도 될 것 같아요. 에어컨 라인이. 네, 어쨌든 7분 정도 이제 돼가는데, 제 차에는 그렇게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이제 에어컨 성능이 가스라든지 뭔가 좀 부족하거나 성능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좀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큰 빛을 발하지 못하네요. 네, 어쨌든 결론은 의미가 없다는 걸로 저는 결론이 났고요. 혹시라도 뭐 에어컨 성능이 안 좋거나 좀 전부 다 시원하지 않다는 분들은 한번 해볼만 할 것 같은데, 제 생각에는 그냥 에어컨 라인 주기적인 플러싱을 한 번씩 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상 4K였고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